뭡니까 이 행위예술은. 아, 이 합치기는 실패했으며 자동차는 중침, 자전거는 빨간맛이었다라고 합니다. 이 자전거는 뭐에 면상 말고에 보이는 건 없어서에 9만 원이 날려줬으며 이 며칠 뒤에 같은 자리에서에 다시 만났는데 이 치료가 되었는지 신호를 잘 지켰다라고 합니다. 야, 이게 바로 의 금융치료 아니겠습니까? 같이 먹어라. 이 아침 출근하는 길에 일반 국도를 달려가고 있었다고 합니다. 이야, 이 뭡니까 이 시방새는. 아, 이 보통의 새가 앞유리에 욕보이할 확률이 이 제 아가리에서의 욕이 안 날 확률인데 이게 되네요. 예. 이 이름 모를 새는 이날 마지막 비행이었다라고 합니다. 아이고. 아, 이 마트 주차장이며 예, 후진 주차를 뭡니까 이 원격 모닝인가가 아니라 야. 아, 이 무슨 애 바람난 마누라의 머리끄댕이 잡는 것 마냥 잡았지만은 이 동석이 형님 정도의 피지컬 아니면은 못 멈추죠. 예. 이 사고도의 어이가의 깃방망이 후려쳐버리겠구만은 하는 말이, 아이 운전하다 보면 뭐 그럴 수도 있지. 나는 보상 못하겠다.
저 병신은.
배째라. 요와이 띠떼끼야 째버릴라니까. 씨. 아니 뭐 이런 모질이가 다 있는 건지. 예? 아니 그냥 병원 가시고 할 거 다 하시고 소송 가면은 무조건 이기는 거며 이 차만 고쳐주면 끝 날 거를 왜 불난 집에 가스통을 던지는 건지. 아 예라 이 개새끼. 아, 이 우회전하기 위해서에 달려가고 있었으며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입니다. 이 앞뒤로의 정신줄 놓을 정도로의 확인하며 통과해야죠.
아직 한 발 남았다.
뭐야 이 대낮에 용접 에디션은. 아이보에 나도 갈 길이 바쁜 애 벌꿀이라에 빠꾸를 해주고 이 제가의 좋아하는 숫자입니다. 예, 10만. 아, 이때 이 미안함의 표현을 한번 해줬다면 아 예라 이 최근에 100일 파티한 새 차라고 합니다. 아, 이 구라 조금 쳐가지고 트위지도에 들어갈 만한 공간이 있는데 아이 설마.
준비하시고 쏘세요.
야 이씨. 아이 무슨 아스팔트 마동석인가. 아이 문을 파이팅 넘치게 열어버리네. 씨.
The next day.
묻고 더블로.
<laughs> 아, 이 철영형님 에디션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. 이 문코기의 족 같은 게 주행 중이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민사, 즉 경찰에서 해줄 수 있는 게 없죠. 예. 이 놀라 되질 만한 사실은 두 사고 모두의 빤스러는 기본에 소송을 진행 중이라고.
이게 뭔 일이래?
와, 살다 살다 이 영상 증거가 이렇게 여지 없는데도 이거를 인정을 안 했다는 거는 이 정신적으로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요? 예. 이 소송 가면에 어차피 100% 지급 판결인데 이 소송 비용은 생각을 안 하는 건지 이 빡대가리들인 건지. 아, 예라 이 개새. <laughs> 아, 이 아저씨의 설레이게 하트까지 날려버리네. 와, 이 대한민국의 미래이며 저렇게 이 맑고 예쁜 아이들인데 닥치고 여물고 이 어른들이 보호해줘야죠. 예? 이 오늘도 안전운전 보행자 보호 여지 없습니다. 아, 이 아무 이유 없이 잘 가는데 보복운전을 당했다라고 합니다. <laughs> 아, 일단의 보복운전 성립 가능성은 이 정은이가 레깅스 입고의 한강에서 조깅할 확률이라 생각이 들며 이 아마의 응꼬 따면서의 뒤따라오니까 이 마이 묵었으니까 그만하라고 브레이크 밟은 게 아닐까요? 예. 이 너무 달라붙으면은 앞차 운전자 입장에서는 신경 쓰일 수도 있어요. 예. 이 운전은 여유롭게 합시다.
넌 못 지나간다.
이야, 이 뭡니까? 이거 기름 떨어졌나? <laughs> 와, 진짜 스벌 운전하다 파상풍 걸리겠네. 씨. 아이, 본인 입장에서만 생각을 하면은 이 잠깐 기다려줄 수도 있지 뭐. 이 페르시아 왕 꼭지 잡아버릴 정도로의 관대함이겠지만 이 뒷차 운전자들 입장에서는 쌍욕이 나옵니다. 씨. 아, 그렇게 1분 정도의 양식장 고등어 직접 체험을 후에 자유를 찾아 떠났다라고 합니다. 이거라도 이 블박차는 밴 차량이며 이 빌라 단지 내에서의 후진으로 빠져나오는데 갑자기 나타난 차량 때문에 사고가 났다라고 합니다. <laughs> 아, 이 차님의 깜짝 놀라셨겠네. 이 영화에서나 보던 시간 여행자를 현실로 만났으니까 시부렐고와. 이 나중에 블박 영상을 보니까 후진하는 내 차를 보고 이 더 앞으로에 붙이는 것 같고에 억울하. 아이씨, 못 들어주겠네 진짜. 씨. 이 정도면 오른쪽 사이드 봤으면은 보였어요. 안 봐서에 사고가 났는데 뭐가 이 억울하다는 건지. 이 그냥에 100% 인정하시고에 후방 카메라 하나 장만하세요. 이 장비빨로에 이런 사고 한번 막았다면은 본전 뽑는 겁니다. 아이고 씨.
이 50도로이지만은 조금의 빨라 보입니다. 예, 그렇게 교차로 지나 이 씨부랄 거에 무릎 반사입니다. 예, 브레이크. 야. 아, 이 아스팔트 과학책 일면 첫째 줄에 실려있는 영상이죠. 예. 이 빡이 그냥 돌아버린 차주님의 급발진으로 쫓아갔더니 아니 무슨 내한 공연 온 것도 아니고 손 한번 들어줬다라고 합니다. 특히 이 교차로 진입하실 때는 이 그림에 항상의 이미지 트레이닝 하시며 이 속도는 조금 줄이며의 통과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에라이씨. 이 25톤의 카고트럭이며 그 와중에 진출로 이 뒤통수에 번호판 꼽아 버리는 건가. 야, 이 개씨부랄 새끼야, 이씨.
저 병신.
아, 나 아이 개새끼야. 이 몸뚱이 던졌으면은 속도 높여가지고 가던지. 아, 이 차주님의 이거는 박았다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위험했다라고 합니다. 이래서의 진출로에서는 과속 금지, 시야는 넓게 보는 습관은 기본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이 구데기의 이 아스팔트 홍키파 또한 기본이죠. 예, 6만 원. 이것도 날라가. 이 1차로에 달려가고 있었음에 바로 앞 트럭이 편파적인 거 보니까 이야, 염병. 아, 이게 안 되네, 씨부레.
아쉬워라.
이 무슨 운전이 휴일에 동네 목욕탕 가는 건 줄 아나, 씨. 똑바로 안 해. 그냥 쓸어버릴라, 씨. 아, 이 항상의 좌회전차로 진입 전 사이드 한 번, 그리고 왜 그깟 신호 한 번 더 기다렸다고 안 되죠요. 아이, 그냥 좀 지킵시다. 이 둘 다에 묶어가지고 왜 18만 같이 먹어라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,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.